뭐 일단 저기 추운데 춥고 궂은 날씨도 잘 받아주시고요.
아, 그래요?
예, 그리고 저기 이제 보기 드물게 좀 격려의 말씀이나 아니면 이렇게 따뜻한 뭐 캔커피 이런 것들을 예, 꼭 하루에 한두 개씩은 꼬박꼬박 예, 받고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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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아, 그렇구나.
운정, 그 다음에 금능, 금촌, 그 다음에 LG, 그 다음 문산, 그 다음 야당역.
운정, 안녕하세요. 예. 금능, 예. LG, 예,
교과서, 노동, 밥살, 세월호 등등이 있는데 전 노동개악 아무래도 예, 그 부분을 제일 얘기하고 싶고, 그리고
예, 예, 예. 노동개악, 아무래도.
확인해서 노동개악 문제죠. 예, 모든 전 국민의 어떤 삶의 문제니까.
노동개악 문제, 예,
지금 그런 것들을 좀 떠나가지고 지금 농민 한 분이 지금 그 사경을 헤매고 계시기 때문에 그 사실과
예. 그쵸, 예, 예,
정부의 이 진압이 얼마나 부당하고 불법적이었는지 시민분들께 전해주고 싶습니다.
예. 음.